하나님의 말씀 다니엘서 칠 장 일 절에서 팔 절의 말씀입니다. 다니엘 칠 장 일 절에서 팔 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바벨론 벨사살 왕 원년에 다니엘이 그의 침상에서 꿈을 꾸며 머릿속으로 환상을 받고 그 꿈을 기록하며 그 일의 대략을 진술하니라. 다니엘이 진술하여 이르되 내가 밤에 환상을 보았는데 하늘에 네 바람이 큰 바다로 몰려 불더니 큰 짐승 넷이 바다에서 나왔는데 그 모양이 각각 다르더라. 첫째는 사자와 같은데 독수리의 날개가 있더니 내가 보는 중에 그 날개가 뽑혔고 또 땅에서 들려서 사람처럼 두 발로 서게 함을 받았으며 또 사람의 마음을 받았더라. 또 보니 다른 짐승 곧 둘째는 곰과 같은데 그것이 몸 한쪽을 들었고 그 입의 이 사이에는 새 갈빗대가 물렸는데 그것에게 말하는 자들이 있어 이르기를 일어나서 많은 고기를 먹으라 하였더라. 그 후에 내가 또 본즉 다른 짐승 곧 표범과 같은 것이 있는데 그 등에는 새의 날개 넷이 있고 그 짐승에게 또 머리 넷이 있으며 권세를 받았더라. 내가 밤 환상 가운데 그 다음에 본 넷째 짐승은 무섭고 놀라우며 또 매우 강하며 또 쇠로 된 큰 이가 있어서 먹고 부서뜨리고 그 나머지를 발로 밟았으며 이 짐승은 전에 모든 짐승과 다르고 또 열 뿔이 있더라. 내가 그 뿔을 유심히 보는 중에 다른 작은 뿔이 그 사이에서 나더니 첫 번째 뿔 중에 셋이 그 앞에서 뿌리까지 뽑혔으며 이 작은 뿔에는 사람의 눈 같은 눈들이 있고 또 입이 있어 큰 말을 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역사의 주관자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아, 다니엘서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아, 전반부 제일 장에서 육 장까지 아, 다니엘의 생애 주요 사건들을 아, 다루면서 그와 관련된 간접 묵시들을 기록했다면, 후반부 제칠 장에서부터 십이 장까지는 다니엘이 자신의 전생에 걸쳐서 직접 받은 사 대 묵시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아, 이 묵시들은 크게 바다에서 나온 네 짐승의 묵시, 또 을래강변에서 숫양과 숫염소의 묵시, 또 칠십이 대의 묵시, 그리고 힛데겔 강가에서 여러 왕들의 묵시, 이렇게 네 개가 나오는데, 이들 묵시들은 각각 가리키는 시대와 또 대상의 범위에서는 서로 차이가 있지만 근본적으로는 향후 이 땅에 등장할 대제국들을 중심으로 해서 세상 끝날 때까지 마침내 선민을 위한 영원한 구원이 실현될 때까지의 하나님 역사 전개가 기본 과정을 여러 각도에서 지금 보여주고자 하는 것으로 일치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칠 장은 사 대 묵시 가운데에서도 그 첫 번째 묵시, 바다에서 나온 네 짐승의 묵시를 다루고 있습니다. 내용 관찰 문제 일 번을 보시면은 다니엘이 환상을 받은 시기는 언제입니까? 자, 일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벨론 벨사살 왕 원년에 다니엘이 그의 침상에서 꿈을 꾸며 머릿속으로 환상을 받고 그 꿈을 기록하며 그 일의 대략을 진술하니라. 자, 다니엘이 환상을 받은 시기가 언제입니까? 바벨론 벨사살 왕 원년 이렇게 되어 있죠. 이때가 비씨 오백삼, 오백오십삼 년경으로 되는데 이때 다니엘의 나이가 약 한 육십칠 세경이다라고 봅니다. 아, 이때는 우리가 어, 어제 봤던 육 장에 기록된 다니엘의 이 사자굴 사건보다 약 십여 년 전의 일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이 다니엘의 이 묵시는 과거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꾼 것과 상당히 유사합니다. 이 장에서 우리가 봤던 그 신상의 사건과 굉장히 닮은 꼴인데요. 아, 내용 관찰 문제 이 번을 보시면 다니엘이 꿈을 통해 본 환상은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자, 먼저 이 절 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니엘이 진술하여 이르되 내가 밤에 환상을 보았는데 하늘에 네 바람이 큰 바다로 몰려 불더니 큰 짐승 넷이 바다에서 나왔는데 그 모양이 각각 다르더라. 자, 여기서 이 절에 보면은 밤의 환상 중에 하늘에 네 바람이 큰 바다를 휘젓는 것을 보았다 이렇게 되어 있죠. 여기서 큰 바다라는 것은 거친 물결이 막 수시로 이는 바다인데 세상을 상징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네 바람이라는 것은 큰 바다를 휘젓는 것인데 온 세상에 영향을 주는 혼란과 격변, 혼란과 격변을 말하는 거죠. 이런 격변의 세상에서 각기 모양이 다른 거대한 네 짐승이 올라왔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나오는 큰 짐승, 거대한 이 큰 짐승은 뭐냐? 십칠 절에 가보시면은 십칠 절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그 네 큰 짐승은 세상에 일어날 네 왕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네 왕, 세상에 일어날 큰 네 왕이라는 것은 뭐냐 하면 큰 제국을 얘기하는 겁니다. 큰 제국. 그러니까 세상의 대제국을 지금 짐승으로 묘사하고 있는 겁니다. 이유는 뭐겠어요? 세상의 제국이 서로 물고 뜯고 삼키는 사납고 잔혹한 짐승 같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네 짐승은 하나같이 사납고 큰 짐승이에요. 그러니까 인간들이 세운 제국이라는 것은 커다란 맹수와 같다라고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자, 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첫째는 시작. 첫째는 사자와 같은데 독수리의 날개가 있더니 내가 보는 중에 그 날개가 뽑혔고 또 땅에서 들려서 사람처럼 두 발로 서게 함을 받았으므로 또 사람의 마음을 받았더라. 자, 다니엘이 꿈속에서 본 첫째 짐승은 뭐와 같다고요? 사자 같은데 뭘 가지고 있어요? 독수리의 날개를 가지고 있다고 하죠. 그러니까 다니엘이 보고 있는데 그 첫째 짐승이 갑자기 그 날개가 어떻게 됐어요? 뽑혀서 없어지고 땅에서 들어 올려서 사람처럼 두 발로 섰고 사람의 마음 같은 것을 받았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이 첫째 짐승은 뭘 가리키는 거냐? 느부갓네살 왕을 중심으로 한 바벨론 제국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벨론 제국은 무시무시한 사자 같아서 세계를 찢고 뜯고 삼켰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부터 벨사살 왕까지 약 사십육 년간 세계를 지배하다가 멸망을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오 절로 가봅니다. 시작. 또 보니 다른 짐승 곧 둘째는 곰과 같은데 그것이 몸 한쪽을 들었고 그 입의 이 사이에는 새 갈빗대가 물렸는데 그것에게 말하는 자들이 있어 이르기를 일어나서 많은 고기를 먹으라 하였더라. 자, 둘째 짐승은 뭐 같다고요? 곰 같은데 몸은 한쪽을 들었고 이빨 사이에 세 개의 갈빗대를 물었다는 거죠. 자, 다니엘은 그것에게 어떤 자들이 일어나서 많은 고기를 먹으라 하는 말도 들었다라는 겁니다. 자, 이 둘째 짐승은 뭘 가리키는 거냐? 그 다음 바벨론 제국을 멸망시킨 메대 바사 제국입니다. 바사 제국. 예, 이 바사 제국은 곰처럼 느리긴 하지만 세계 넓은 영토를 정복해서 차지합니다. 이 메대 바사 왕이 세계적 강대국이었던 이 바벨론을 정복하고 그 다음에 다른 민족들을 정복할 때 막 피에 굶주려서 개걸스럽고 잔인하게 삼켰다라는 거예요. 이에 물고 있는 이 세 개의 갈빗대라는 것은 그 당시에 바벨론, 그 다음에 애굽, 그리고 리디아 이렇게 세 나라를 봅니다. 그러니까 이 메대 바사 제국이 우리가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꿨던 이 장에서의 거대한 인간상의 금, 은, 아니 은가슴 팔제국 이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이 일어나서 많은 고기를 먹으라 한 말을 들은 대로 이 메대바사 제국은 많은 민족과 나라를 삼켜서 광대한 영토를 차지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육 절입니다. 시작. 그 후에 내가 또 본즉 다른 짐승 곧 표범과 같은 것이 있는데 그 등에는 새 날개 넷이 있고 그 짐승에게 또 머리 넷이 있으며 권세를 받았더라. 자, 셋째 짐승은 표범 같다라는 거죠. 날개가 네 개가 있고 머리가 네 개가 있대요. 자, 이 셋째 짐승은 어느 제국이냐? 헬라 제국입니다. 그러니까 네 개의 날개가 달린 표범처럼 빠르게 세계를 정복했다라는 거예요. 누구, 누가 그랬습니까? 알렉산더 대왕이 삼십 대 초반에 십일 년 만에 세계적으로 광대한 영토를 차지하게 되거든요. 인도의 갠지스강까지 정복해서 이렇게 차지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바벨론시에서 술을 마시다가 서른세 살의 나이로 세상을 떠나게 되죠. 자, 그러면서 이 표범의 머리가 넷이다라는 말은 알렉산더 대왕이 죽은 이후에 왕국이 네 부분으로 나뉘게 될 것을 상징한 겁니다. 그러니까 알렉산더 대왕이 죽은 후에 네 명의 장군이 헬라 땅을 분리해서 다스리게 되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칠 절 팔 절입니다. 시작. 내가 밤 환상 가운데 그 다음에 본 넷째 짐승은 무섭고 놀라우며 또 매우 강하며 또 쇠로 된 큰 이가 있어서 먹고 부서뜨리고 그 나머지를 발로 밟았으며 이 짐승은 전에 모든 짐승과 다르고 또 열 뿔이 있더라. 내가 그 뿔을 유심히 보는 중에 다른 작은 뿔이 그 사이에서 나더니 첫 번째 뿔 중에 셋이 그 앞에서 뿌리까지 뽑혔으며 이 작은 뿔에는 사람의 눈 같은 눈들이 있고 또 급이 입이 있어 큰 말을 하였더라. 자, 넷째 짐승은 사자나 곰, 표범 같은 짐승의 이름은 없어요. 그런데 무시무시하고 어마어마한 짐승입니다. 큰 철 이빨로 부수고 삼키고 남은 것은 발로 짓밟는 짐승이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넷째 짐승은 이전의 짐승과는 달리 열 뿔이 있습니다. 그리고 열 뿔 중에 작은 뿔이 나와서 이전에 나온 새 뿔을 뽑아버렸다. 그리고서 작은 뿔은 사람의 눈 같은 것이, 눈 같은 눈이 있어서 떠벌리면서 자랑하는 그런 어, 입이 있었다라고 얘기하는데, 이 네 번째 짐승은 로마 제국 그리고 그 이후의 시대를 상징하는데요. 이 네 번째 짐승의 열 뿔은 로마 제국의 열 왕을 가리키는 것이고, 그리고 이 작은 뿔은 그 열 뿔 중에서 나와서 새 왕을 복종시키는 왕으로서 적그리스도, 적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것으로 봅니다.
자, 연구와 묵상 문제 삼 번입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왜 다니엘의 꿈에 이 네 짐승을 보여주셨을까요? 자, 하나님께서 앞으로 이루어질 역사의 흐름을 지금 다니엘에게 환상을 통해서 보여주세요. 그것은 아무리 강한 제국이라 할지라도 영원하지 않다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아무리 강한 제국이라도 영원하지 않다. 무엇만이 영원하냐? 오직 하나님의 나라만이 영원하고 세상의 모든 역사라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섭리 아래 진행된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어, 이 당시는 지금 벨사살 원년이라고 이렇게 시작이 되는데 이 바벨론의 여러 통치자들 가운데 이 벨사살 왕이 이스라엘 민족에 대해서 가장 가혹하게 대우한 왕이었어요. 그래서 벨사살의 이 통치의 시작과 더불어서 바벨론에 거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당수가 불안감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바벨론 제국에서 과연 자신의 민족은 생존할 수 있을 것인가? 생존하더라도 우리 민족이 미래가 어떨까? 이런 것에 대한 또 그 미래가 매우 비관적이다라는 전망이 우세하던 그런 시기가 지금 벨사살이 이 왕위에 등극하면서부터 시작된 모습이에요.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지금 보여주는 것은 뭐냐면 결국 이 세상 나라는 어떻게 된다? 세상 나라는 멸망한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하고 견고하며 하나님의 백성이 통치하는 것에 대해서 지금 묵시를 통해서 환상을 통해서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의 자신들의 지위가 어떠한지, 신분, 정체성 이것을 확인시켜 주려고 그러면서 미래에 대한 소망을 안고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지금 이런 환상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느낀 점 사 번입니다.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은 다니엘에게 환상을 통해 역사의 흐름을 보여주십니다. 이 모습에서 무엇을 느낍니까? 이 모습을 통해서 세상 나라는 영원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하나같이 다 유한하다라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느끼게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다니엘의 꿈을 통해서 바벨론 제국, 그 다음에 등장할 바사 제국, 헬라 제국, 로마 제국까지 다 보여주셨어요. 바벨론 제국의 마지막 왕, 이 벨사살 때 결국 메데바사, 헬라, 로마, 먼 미래일까지 미리 다 보여주신 것, 다 보여준 거예요. 그 세상 나라들이 다 어때요? 왔다가 가요. 계속 바뀌는 거예요.
한때는 그야말로 산천, 세상의 산천초목이 벌벌 떨게 하던 그런 세력이었는데 그 세력도 다 어떻게 됩니까? 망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온 세상을 호령하는 대국이라 할지라도 그 존재조차 그, 그것이 시작이 있었듯이 그냥 그 끝이 분명한 존재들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에 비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나라는 영원히 변치 않는 나라라는 것을 드러내 보여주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나라. 이 그리스도의 나라는 언제 시작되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초림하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의 나라, 그리스도의 나라가 이 땅에 시작이 되어서 지금 이천여 년이 흐른 지금까지 하나님의 나라, 그리스도의 나라는 어때요? 계속해서 확장되어져 가고 유지되어져 왔어요. 이 나라는 그리스도의 재림이 이루어질 때 비로소 완성이 될 겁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도 영원하고 견고하게 서 있을 거예요. 지난 이천여 년 동안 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원수인 사탄의 사주를 받은 자들이 이 그리스도의 나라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얼마나 혼신의 힘을 다 기울였습니까? 그러나 그 나라는 어땠어요? 끄떡하지 않고 오히려 더 확장되어지고 견고히 세워져 가고 있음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리스도가 이 땅에 다시 오시는 날, 그리스도께서 그의 그의 나라를 대적했던 모든 사탄과 그의 세력들을 영원히 멸망시키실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나라는 영원합니다. 변하지 않는 거예요. 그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백성들, 그리스도의 백성들도 우리들도 변함이 없이 하나님 앞에 충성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나라의 사람들은 그리스도와 그의 나라에 대해서 변함없는 충성을 보여야 하는 것이죠. 한결같은 충성을 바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의 나라에 들어갈, 영원히 거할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들도 참으로 주님 앞에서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네게 생명의 관을 주리라 약속하셨고 영원한 생명의 양식인 감추인 만나를 줄 것을 약속하셨고 또 만국을 다스리는 영원히 다스릴 권세를 줄 거라고 약속하신 것처럼 우리는 그 그리스도의 나라에서 그리스도와 영원히 왕노릇할 그런 존재로 우리 스스로의 정체성을 확인하면서 굳건히 서서 그리스도와 그의 나라에 대해서 변함없는 절대적인 충성을 보이는 자리에 우리 모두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결단과 적용 오 번입니다. 아무리 강한 제국도 영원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 나라만이 영원합니다. 나는 하나님 이외에 어떤 것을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자답게 살기 위해 오늘 무엇을 결단하겠습니까? 우리가 이 땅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오늘도 그 하나님 앞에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나라에 절대적인 충성을 다짐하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게 하소서. 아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시고요. 연약한 우리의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